됐고, 그 다음에 장비에서, 아니 아이템에서 잠부를 하나 쓰고, 얘 이거야?
응?
뭐야, 노란색이야? 언제 태양령이 되었어, 이 자식.
아이, 금방 얻는다 했잖아, 초반부에. 제단만 늦게, 늦게 가고, 로즈릭성에 있는 거.
제단을, 제단에서 해야 태양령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도 너도 태양의 메달 얻으려면은 지금 내가 빨리 태양, 태양형 되는 게 낫잖아.
하긴 맞지.
인정?
인정.
인정. 나 무서워.
나도 무서워.
기사 무서워. 씨발. 기사는 존나 무서워.
넌 안 무서운 줄 알아.
아, 에이, 씨발. 아, 이거 방패 바꿔야겠다. 패링용. 이거.
근데 이거 패링 돼?
이걸로 됨. 그거 컨트롤 눌러봐. 그거 안, 안 되는구나, 그거는.
그냥 맞아. 패링! 근데 나, 그, 야, 야생의 숨결이라고 알지? 거기서 패링이 있거든?
야생?
나 그 패링은 잘한다, 진짜로?
네, 알겠고요.
아, 진짜야.
여긴 다른 게임이고요.
아니, 근데 내가 닥소에 패링 타이밍을 진짜 모르겠어.
그거는 나중에 내가 그거 암령으로 와가지고 연습시키면 되는데. 나도 연습해서 잘했어.
야, 나도 원래 처음 야숨할 때 진짜 못했거든, 패링을.
처음부터 잘.
그래서 가디언들 막 피해 다녔는데 지금은 뭐, 반쭈에 어, 나무까지만 달고 잘 다니고.
응. 어. 와, 고인물이다.
그리고 지금은 야숨은 잠깐 그만두고 그거 하고 있지. 그 모여봐요. 채무의 숲을.
우리 빠른 루트로 갈까? 아, 엔피씨 구해야 되지. 엔피씨 그때 구했나?
무슨 엔피씨?
감옥에 있는 거? 감옥에 있는 거.
감옥에 있는 거 안 구했어.
그럼 그거 구하러 가자. 근데 착한 없어. 너굴, 너구리보다 착해. 여기 기사 있는데, 씨발, 개무서워.
다구리 치면 이길 수 있지 않? 아우, 렉 걸려. 어우, 렉 걸려.
여기도 가야.
잠깐만, 나 렉 걸려서 뭐 좀 하고 올게.
일단 이거 끄고, 이것도, 이거랑, 이거랑, 어, 꺼져.
패링으로만 잡아야지.
됐어. 어, 이게 좀,
아, 씨발.
괜찮아? 내가 도울
도, 돈. 일로와. 아이템 먹어. 여기 애들 숨어있어.
아우,
아, 씨발.
잡다한 거 다 껐는데 왜 러, 렉이 걸리지?
옵션 중, 중간 옵션 하던가.
잠깐만, 옵션, 옵션에서 그래픽이 어딨지?
옵션 타협 하던가. 음,
여기 있다. 품질 설정을 중으로 하고, 어, 됐다.
구글 크롬하고 다 끄고.
<laughs> 나 고로 돼 있었네. 그니까 렉이 걸리지.
잠깐만. 여기서 저격해서 죽여야 돼.
응.
씨발, 떨어질 뻔했다. 어, 화염병으로 이제 강아지랑 애들 무서운 애들 없애야지.
응. Stand by, stand by.
어, 씨발.
<laughs> 뭐하니?
아이, 아이, 짜, 안 해, 씨발. 아이, 맞네.
<laughs> 아이야, 벌써 포기하는 거야?
일로 와, 빨리. 가자.
하고 있어.
엠, 엔피씨 구하러 가자.
기다려봐.
화염병, 화염.
아우, 렉, 아우, 렉. 아, 어우.
아, 저게 안 되네.
뭔가 던지는 겨.
어그로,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나루토 사스케 싸, 나루토 사스케 싸움 레알 실화냐?
씨발. 한 대도 안 맞는 거 실화냐? 쟤네들,
그것도 실력.
와, 씨. 위험하네.
그건 역시 실력 나중에.
어, 나 도움.
아우.
아, 아, 아파.
뭐야, 뭐가.
잘 있어.
안 돼, 시저.
아,
시저가 사망했어.
거기 있어봐, 근처에. 계단, 계단 쪽에 있어봐. 빨리 갈게.
음, 귀환하면은, 귀환하면 몬스터들 다시 나오니까.
시저가 사망. 야, 암령 침입했어. 안 돼.
안 돼?
암령 침입했어.
아니야, 갈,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아니, 내가 암령이 침입당했다고, <laughs> 씨.
내가 그 전에 갈 수 있다고. 괜찮아.
잠깐만. 나 장비 허접한 걸로 바꿔야 돼.
빨리빨리 가는 중. 아이, 기사 새끼, 씨발. 개새, 오, 쐐기석 파편 줬다. 개꿀. 계단 쪽 왔거든?
응,
힘납스 그었어.
응. 야, 나 암령 침입당한 건 어떻게 하지?
나는 위. 아이, 그니까 합세하자고, 나랑 일단.
기다려.
계단 거기 내려가는데, 입구 쪽에.
어, 봤어, 봤어.
음,
근데 암령 대체 뭐 하고 있길래 아직도 안 오는 거야?
물약, 네 위치 모르니까 못 오지.
하긴 그렇긴 하지.
음, 이 넓은 데에서 어떻게 한 번에 찾아? 핵 안 쓰는 이상.
그래서 그거 하던 사람도 있는데 몬스터처럼 변, 몬스터처럼 변장해갖고
아, 일단 체력, 예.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아니 그거 말고 몬스터처럼 입어갖고
아, 아, 물약 먹어.
그거 있어.
에스터 없어?
어? 나 먹은 건데?
아이, 풀피 채우라고. 이거 먹어.
아, 자, 값세다.
이거 먹어. 아이, 먹지 마, 씨. 가자.
아,
에이, 패링 이 새끼. 더러운 새끼.
와, 역시 고인물이야.
신입, 신입 스트리머, 푸슝빠슝. 여기 보면은 아이템 있어. 아이템 어딘가 있어. 나 다 까먹었는데, 대충 기억하고 있어. 중요한 거.
먹었어, 어디서 그릇이.
어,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에 뭐 있었는데.
어, 먹었어.
먹었어? 알았어. 여기, 여기, 그리고 강아지 있거든? 조심해.
어, 봤어.
어, 여기 열쇠 있어.
어, 먹었어.
어, 그걸로 구하면 돼.
이제 감옥으로 안내해주세요, 내비게이션 씨.
걔가 근데 어딨더라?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laughs>
예, 여긴 아니고 다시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하냐?
음, 나도 오랜만이라 까먹었다.
야, 난 아예 까,
아, 암령, 암령 오는 중, 암령 오는 중 조심해.
뭐, 보여?
어, 보였어. 바로 앞에 있어, 지금. 바로 앞에 있어.
어. 와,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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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잠깐만.
음.
어, 됐다. 이끼로 파괴했어.
쟤, 오케이.
와,
쟤, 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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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수하려고 한다. 저거 패링해가지고 나쁜 새끼, 저거.
어,
저 나쁜 새끼.
어.
예? 아!
아, 안 돼!
씨발. 존나 아파.
야, 때렸는데 피가 안 난다?
저, 잠만. 나도 있어. 아이, 씨발.
아이.
개새.
야, 이거 리로이 챙기해야 돼.
잠깐만.
어.
됐다. 아이,
야, 죽어라.
다골, 다골 앞에선 답 없어.
고, 원펀맨 고마해. 아우, 렉 걸려서 이거 맞출기가 있네.
아이, 괜찮아. 좀만 더 때리면 돼.
어? 결투 중에 에스트를 마시다니 비겁하군. 물론 이 대 일로 싸우고 있는 우리가 더 비겁하지만 말이야.
걔가 더 비겁해. 지금 저거, 저거 개야. 초보 전용 죽이는 무기야, 쟤, 저거. 그래서 더 비겁해, 쟤.
아우, 렉 걸려. 죽어라, 이 자식아.
아, 안 되네.
아우, 안 보이고 뭐, 앉아있어.
음, 저 새끼 에스트 또 빤다. 됐어. 아, 눈치챘.
아, 아, 아파. 으아, 사람 살려, 살려, 살려. 나 이거 마지막 에스트야.
에스트 또 빨겠다. 알았어. 지크의 술 내가 안 줬어?
어? 아직 안 줬을 거야, 아마?
알았어. 이제 쟤 끝장내야 돼. 아, 씨발, 나 도와줘! 죽는다.
잠깐만, 나 이거 못 깰걸?
안녕. 살았어.
<laughs> 어케 살았노?
반지빨 때문에 살았, 반지, 반지 좋은 거 풀강 껴서 살았어.
야, 덤벼라, 이거, 이거 판.
아, 나도 저거 껴야겠다, 씨. 그래?
진행합세.
일단 방어구도 줄게. 기사, 기사 방어.
벗지 마.
<laughs> 아이씨. 지금 갈아입을 거임. 뭐야, 쟤?
불타고 있는데? 실례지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응, 그러고 있는데?
음, 솔라로 해야지. 솔라. 철갑 됐다, 솔라. 태양형 솔라 완벽해. 컨셉 중이다.
아무튼 값세.
아이, 씨발. 아이.
쓰레기 좋았다.
안 돼. 일로 오면은 이제 몬스터들이 존나 많이 나와. 두 마리인가 나와.
어, 그래.
함정. 편한 길은 절대 없어. 음, 그리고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잡아. 뒤에서 존나 쳐.
저거를?
뒤에서 쳐.
어, 근데 리치가 짧아.
어, 잘했어.
아, 아, 나 저거 가.
그래.
으아, 사람 살렸어.
짭. 내가 마무리했어.
어우, 어우, 뒤질 뻔했네.
여기, 여기 죽은 척 하는 애 있거든? 얘? 잡으면은 옆에 잔불 있어. 그리고 여기에 영체 있을 텐데, 이거.
<laughs> 그거 천천히 좀 값세.
왜 이렇게 느리나? 뭐 하시는 거죠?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여기 영체 있는데 안 보임?
무슨 영체?
여기.
아, 있다.
어, 걔 소환할 거면 소환해.
소환할까?
쎄! 지금 말고 소환 못해.
잠깐만, 소환 중임. 아무튼 소환 중임.
나보다 쌤. 피지컬.
에이아이를 기대하진 않지만.
음, 체력 돼지라서 괜찮아.
일단 소환했어, 가자.
음, 여기 기사들 죽여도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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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굴빵. 좋았어.
무려 삼 대 일이다. <laughs>
여기 기사들 또 많아. 얘가 지금 잡는 게 기, 쐐기사 파편 주거든?
응.
방어구랑 소울도 짭짤하게 줘. 지금 뒤에, 뒤에 노려. 아이, 씨발. 파이링 안 됐네. 뭐야. 한 마리 처리하고.
너 언제 쳐맞았니, 알버트?
아이씨, 온다, 여기. 한 마리 더 있어. 빨리 와줘. 다굴, 다굴, 다굴. 어, 여기 존나 세는 게 있, 센 거 있어.
응.
얘가 보석 주거든? 컨트롤 누르면은 걸어갈 수 있어, 나처럼.
이, 난 이렇게 되는데?
아니, 컨트롤, 알트, 알트. 어, 알트. 내가 지금 말. 얘 존나 세니까 조심해, 오버.
야, 다굴한테 장사 없다?
뒤질 거야. 아니, 뒤졌다고 멍청한 새끼.
<laughs> 야, 걔가 그런 걸 신경 쓰겠냐?
아이,
에이아이인데?
가자. 나 에스톰 좆됐네.
그럼 잠깐 죽고 와. <laughs>
죽고 와? 왜 이렇게 쉽게 말해.
넌 어차피 여기서 죽어봤자 메리트 없잖아. demerit 있어? Demerit 없.
이거 실력, 신령나무 방패랑 태양왕녀 반지 해가지고 체력 채워야 돼. 귀찮아, 왔다 갔다 하기. 그리고 여기 쇼컷 있음. 저기 보스방 만약에 실패해도 빨리 갈 수 있어. 지금 녹화 안 하게, 안 할 거지? 그냥?
하고 있는디?
그래? 그래. 가자. 여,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잠깐만, 지금 내가 몇 분 찍었냐? 십칠 분 찍었네.
일로 와봐, 미가리. 여기 앞에 환영 있어.
불러? 불러?
구라야. <laughs>
야, 너 어디 살아? 현피 뜰래? 내가 현피를 뜨면 네 눈앞에서 피를 토하는 기적을 보여줄 수는 있는데 말이야.
여기 함정 있거든? 조심해. 몬스터들 존나 많이 나와. 저기서. 다섯 마리씩.
내가 피를 토하는 기적을 보여줄 수는 있어.
알았어. 아, 씨발, 살려줘, 살려줘!
야, 진짜
살려줘!
잠깐만, 나 디코 왔나? 뭐야? 뭐, 뭐지? 아닌가? 일로 와. 일로 오면은, 아예 가버렸네.
어.
잠깐만, 나 디코하고 확인 좀 하고.
아니, 스위치는 누르게 해줘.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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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내가 아니구나. 아,
여기로 올라가서 문 열면 돼?
음,
올라갔다 올게.
응. 문 열고 와. 어, 알버트 죽었어.
뭐야, 왜?
떨어졌어, 그냥. 너 따라가다가.
<laughs> 망할 놈의 새끼. 아, 잠깐만, 위에 해골, 잠깐만.
응. 빨리 뛰어. 아, 내 쪽으로 와.
아, 야, 넌 네 쪽으로 해골 보낸다. <laughs>
오케이. 쥐잡! 됐어.
어,
아, 너, 그리고 못하겠으면은, 아니, 좀 체력이 많이 딸린다 싶으면은, 방패를 신령나무 방패하고,
어, 응. 방패를,
신령나무 방패, 신령의 나무 방패.
방패도 반지도 없을걸, 아마?
없어? 내가 줄게, 그냥. 내가 줄게. 초보용 세팅. 어딨지? 어, 이거. 뭔 소리야?
부채 소리지.
더워? 이거. 태양왕녀의 반지. 이거 끼면은 체력 서서히 차거든? 둘 다?
어, 어.
어, 풀피돼. 둘 다 끼고 있으면.
좋아.
조금씩 피 차오르지?
됐어. 간다.
좋아.
응. 야, 이게 오브젝트가 많아지면 조금 렉이 걸리긴 한다.
이제 보스, 보스, 보스전 그거 쇼카 뚫었으니까 이제 죽어도 안심이야.
응. 대신 잔불이 많이 소모되겠지만 말이야.
그리고 너는 등심.
깔깔깔깔.
너는 안심, 나는 등심.
난 비계. 꿀꿀.
가자. 어디 있음?
어? 나 지금 여기 있지. 너 따라가고 있어.
가자. 보스방인데 얘는 무조건 파고들어야 돼, 몸 안으로. 멀리 있으면 쳐맞아. 덩치 커가지고. 엉덩이를 노려.
<laughs> 그렇게 말하니까 참.
모든 보스는 엉덩이가 약점이야.
아, 넌 지금 못 들어오지?
어, 지금 보스 만나야 돼. 빨리 들어가란 말이야.
<laughs> 아, 가고 있어. 기다려.
에스터 없는데 가능할까?
어떻게든 되겠지 뭐.
음, 음. 쇼컷 그냥 이에스씨 누르지 말고 봐봐 한번.
보고 있어.
음. 이에스씨 누르면 M이 다 스킵돼. 나중에 다시 보려면 회차 돌아야 돼.
나 다크소울 쓰리에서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
뭔데?
아스스로 카타리나의 지그벨트 이벤트 보기.
불가능.
<laughs>
너무 어- 어려워. 어려워 솔직히. 복잡해 그리고. 하나라도 틀리면은 안 되거든.
하긴 그렇지. 됐어. 들어와.
오케이. 야, 엉덩이 노래 엉덩이 빨리 난 아이
알아. 가고 있어.
지금 이제 도망가고 엉덩이 파고들고 똥꼬 똥침. 아
아, 따가.
폭탄 제일의 폭탄 제일의 폭탄 이 페이지 이제 막 날뛴다.
카구라.
날뛴다 날뛴다. 어 너한테 던졌네. 어그로 어그로 난가?
카구라.
엔무 이게로 됐어. 엉덩이 때려.
아, 따가, 따가, 따가.
엉덩이. 어. 어, 나 죽는다. 폭탄으로 지원해야 돼.
됐어.
아, 안녕.
야. <laughs>
난 유다이랑 데이트 좀 하다 올게.
야, 이게 바로 크로스 카운터라는 거야?
아, 태양의 메달 들어왔다. 괜찮아.
이거 크로스 카운터야? <laughs>
맞아. 저거 화터풀 찍어.
어, 잠깐만 있어봐.
어, 그리고 쉬지 마. 쉬면은 로즈릭 기사 부활한다. <laughs> 쉬면 안 돼.
알았어. 화토뿔만 했어.
어, 그것만 밝혀. 어, 나 거기로 갈게, 다시.
나 에스트병 지금 하나인데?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몬스터 없잖아.
하긴 그래.
어, 그 반대로 가야 돼서 그래.
근데 여기서 깃발 들어야 되지 않아?
그니까 그거 깃발을 얻으려면 반대로 가야 된다고.
음.
그 성, 성 쪽으로 가야 돼, 성 쪽.
음.
성.
그래서 쉬지 말라고 한 거야.
존나 복잡하게 해놨네.
쉬면은 몬스터 생기는데 네가 다시 처리할 수 있어?
아니, 적어도 깃발을 주변에 두든가 해야지 왜 꼭 반대편으로 가야 돼?
응. 어쩔 건데. 꼬우면은 개발자 하든가. 어? 그렇게 개고생 시켜야지. 플레이어.
하긴 다크소울은 그런 게임이었지.
갔어? 그냥 기사들 대시해서 피하면 되는데.
사인 빨리 측.
아니야, 아니야. 걔 할머니 있거든, 엠마라고.
어, 알아. 그 애 죽이면 무이 나오잖아. 그건 알아.
어, 죽이지 마.
아, 맞다.
죽여도 상관없긴 한.
화톳불 깨서 너 못 오지?
어, 여기 건물에 못 와, 어차피. 건물에 나 어차피 못 오니까 이- 여기 건너편 와.
응, 가고 있어.
음. 난 할머니 죽였어. 나쁜 새끼라서.
나도 처음엔 그 고인물이랑 할 때 할머니를 죽였었거든.
음, 잘했어.
근데 무이 진짜. 뭐, 할머니한테 말만 걸어?
음, 말 걸어고, 그 청교랑 깃발 줘, 걔가.
음,
Ah, I am allow me. You will not. They have led to their journey head forge.
오케이. 로스릭의 작은 깃발.
This fair it is the if you fear then edge and the old. What is wrong? Are you not? Is this?
오케이. 나도 얻으러 간.
청교 이거 어떻게 끼는 거였지? 아, 이렇게 끼는 거구나. 됐어.
어, 나 세이브 파일 좀,
청교 끝. 음.
아, 바꾸고.
그 다음에,
음, 응?
어, 바로 넘어갈게.
아니야, 넘어가지 말고 제사장에서 대장장이 아저씨랑
응, 응,
화, 제사장 화톳불 가서 화톳불 에스트 강화하고, 화톳불은 에스트 강화, 대장장이는 에스트 강화.
응. 응? 뭔 소리야?
아니, 아니, 아니. 먹는 거 회복량은 에스트, 회복량은 에스, 그, 걔, 걔. 어, 걔는 그거야. 불사자의 뼈 조각이 있어? 인벤토리에?
아마 있을걸?
음, 그거는.